안녕하세요. 겜조티비 일리입니다. 속성별 덱 추천 영상 그 다섯 번째 암속성입니다. 최근 암속성 숙원의 정수라 할 수 있는 튼튼 탱커 오그마가 등장하면서 비로소 완성의 길로 돌아섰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속성 덱은 게임을 시작하는 기초적인 가이드라인일 뿐이므로 스토리, 미궁, 콜로세움, 아레나 모두 또 각각 쓰임이 다르고 무조건 속성 덱으로만 맞춰 키워서 빛을 볼 수 있는 건 아니라는 점, 그리고 제가 모든 캐릭을 다 풀각 풀초월하여 키워보고 만드는 것이 아니라 주관이 많이 들어간 로망 공략이라 좋은 점에 비추어 서술했다는 점을 염두에 두시고 참고 자료로만 쓰시길 바랍니다. 인기 원딜 아라벨과 원거리 전사라는 독특한 포지션의 루피나에 이어 유니크 등급 탱커 오그마가 등장하면서 가장 취약했던 방어와 생존이 보완됐습니다. 오그마의 아군 보호 능력 중에서도 원딜 보호 능력은 이미 아레나에서 정평이 나있죠. 암속성 딜러들은 대체로 투사체 속도나 공격 속도가 느린 편이지만 조건이 갖춰졌을 때 순간적으로 딜량이 늘어나는 특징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도 높은 수준의 평타 능력을 가지고 있고 평타로 인해 발생하는 부가효과 역시도 상당한 효과를 보입니다. 정확하게는 아라벨과 루피나, 카리나를 쓰면서 탱커 자리에 유즈나 샤피라를 기용하는 것이 기존의 단일 덱 구성이었다고 하면 여기에 오그마가 들어오면서 고민할 필요가 없게 됐습니다. 아라벨의 파티 버프, 암속성 공격력 버프는 다른 덱에서는 큰 단점으로 손꼽히지만 속성 덱에서만큼은 탑입니다. 다른 순간 폭딜러와 달리 다수를 상대로 화려한 딜량을 보여주죠. 탱커 그 자체의 능력으로 아군을 보호하고 직접적인 방어력까지 상승시켜주는 오그마는 방어력이 낮은 아라벨과 찰떡궁합인데요. 여기에 치명 버프이자 근딜을 담당하는 루피나가 있으면 좋겠지만 여기까지 오면 사실 유니크 영웅이 셋이나 되는지라 누구를 먼저 성장시킬 것인지 잘 선택해야 합니다. 사실 루피나만큼 호불호가 갈리는 유니크 영웅은 없어 암속성 덱에서는 배제되는 경우도 많은데요. 제 개인적인 의견만 묻는다면 그래도 쓴다입니다. 순간적인 힐 능력은 다소 아쉽지만 소량의 꾸준한 힐과 파티 딜 보완 능력만큼은 확실한 카리나가 암속 메인 힐러를 담당합니다. 문제는 유니크 셋에 카리나 기용 시 아라벨 메인으로는 사 연계기가 매끄럽지 않습니다. 그래서 힐러가 필요 없는 컨텐츠에는 반깡러 그레모리가 들어가는 게 낫죠. 이 경우에는 아주 매끄럽게 연결이 됩니다. 여기에 유즈를 사용해서 이탱 전략을 쓸 수 있는지 거기까진 시도해보지 못했습니다. 세 개의 암속성 유니크 영웅이 있는 계정에 이탱으로 세울 마리나가 없을 리 만무하거든요. 또한 단일 덱을 떠나 현재 국민암덱으로 손꼽히는 구성으로는 아라벨 오그마 티니아 카리나 구성과 아라벨 티니아 카리나 그레모리 구성이 효율적인 암덱 구성으로 꼽힙니다.
암속성의 메인 딜러이자 광기 어린 빨간 모자 이미지로 입덕 담당하는 아라벨입니다. 암속성 공격력 버프를 가지고 있어 속성 덱에서는 빼놓을 수 없습니다. 높은 공격력 기반의 속사형 공격을 가지고 있고 오성 개방 능력으로 치명타와 이동속도가 이십 퍼센트나 증가하여 짧은 시간에 상당한 딜량을 뽑아낼 수 있습니다. 평타 한 발 한 발이 광역 피해를 주고 전용 무기를 착용하면 삼 초마다 특수탄을 발사해 추가 피해를 주기도 합니다. 무기 스킬 역시 다수의 적을 연이어 공격하는 데 좋습니다. 이 덕에 피브이이에서는 지우개처럼 잡몸을 정리해버리는 위용을 과시합니다. 스킬 한 방에 죽어나가는 이성 영웅급 낮은 생존력이 문제였지만 오그마의 버프가 이를 보완해주게 됐습니다. 다만 전용 무기 스킬이 한 명에 집중한 형태가 아니고 여럿에 연쇄적으로 터지는 방식이라 단일 대상 딜이나 경직치가 기대한 것보다 훨씬 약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준수한 성능에도 불구하고 암속성의 다른 속성에 차용해서 쓰기에 범용성이 떨어진다는 점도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탱커인 만큼 그 자체로서도 어지간한 맞딜에서 쉽게 나가 떨어지지 않지만 무엇보다 각종 버프 능력으로 다른 원딜의 성능을 크게 올려줘 아레나에서 한자리 차지하고 있습니다. 같은 유니크 등급 탱커인 마리나에 비해 공격적인 면은 많이 약합니다. 딜탱의 정석이라 불리는 마리나조차 메인 육성으로 가져가기엔 딜에서 아쉬움이 많은데 그보다 공격 능력이 떨어지는 오그마는 말할 것도 없죠. 이 때문에 아라벨이나 루피나가 충분히 성장한 이후에 투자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오성 능력이 개방되어야 아군보호 능력이 극적으로 상승하는 편이긴 합니다. 오그마의 등장으로 암속성 단일 덱이 완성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네요. 스태프를 착용하고 원거리 공격을 가하지만 어디까지나 포지션은 전사, 근접 피해를 줍니다. 파티 버프로 치명타 확률을 올려주는데 비앙카 등장 이전에는 유니크 등급에서 유일한 치명 버퍼이기도 했습니다. 이 때문에 유진과 페어를 이룬 근접 덱의 핵심이었고요. 자체 공격 능력만 치자면 일단 관통형이라는 점에서 메리트가 큽니다. 사실 암속성은 아라벨 one tool로 생각하는 사람이 많을 정도로 루피나 호불호가 큰 편이긴 합니다. 그냥 아무 고민 말고 암속성 단일 덱을 짠다면 당연히 루피나를 써야 합니다. 늑대가 달려가서 관통을 해야만 공격 판정이 일어납니다. 이처럼 사실상 느린 투사체 공격을 가하는 탓에 오성 능력이 개방되어야 비로소 딜 효율과 피해량이 동시에 상승하는 편입니다. 아라벨이 속사형 순간 극딜러라고 한다면 루피나는 확률 발동을 요하는 조건부 극딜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딜러로 착각하고 쓰는 경우가 많을 정도로 딜러의 면모가 강합니다. 하지만 어디까지나 지원가이자 암속성 메인 힐러죠. 평타 피해량 비례로 파티 전원의 체력을 지속적으로 회복하고 전용 무기 스킬과 연계기에 모두 피해량과 함께 체력 회복 효과가 부여되어 있습니다. 파티 버프로 적 처치 시 체력 삼 퍼센트 회복 효과를 부여하는 희귀 효과를 보유하고 있고 계수는 낮지만 암속성 공격력을 삼십 퍼센트 올려줘 전체 딜 상승에 기여도 합니다. 자체 딜 기여도도 세미 딜러 수준으로 높죠. 초반에 획득할 수 있지만 정작 초반에는 힐러로 활약하기가 어렵습니다. 완전히 성장을 해줘야만 도움될 정도의 힐량이 됩니다. 지속적인 힐 능력이라 긴급 상황에서의 슈퍼 세이브 능력은 떨어지지만 정작 본인은 사망 시에도 부활할 수 있습니다. 암속성의 곡사형 영웅이자 레이드 필수 반각 영웅 그레모리입니다. 거기다 기술 피해량 증가라는 완소 파티 버프까지 지녔습니다. 암속성은 지원가인 카리나가 아니라 그레모리에게 all 연계기를 줘서 연계기 연결에도 많은 고민을 해결해줍니다. 반각의 공각까지 존재해 debuffer로 활약하고 공격력 감소 상태의 적을 공격할 때 피해량이 무려 삼십 퍼센트나 증가합니다. 다만 기본 스펙 자체가 메인 원딜러는 아니고 debuffer에 가깝기 때문에 조건이 맞춰줘야 비로소 원딜로서 기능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암속성에는 오그마와 그레모리, 유즈가 공격력 감소 효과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암속성 단일 레이드 파티에서는 반각덕의 채용률이 높은 편이지만 에이아이 활용 시 공격 명중률 자체가 떨어지는 곡사형 영웅이란 점, 전용 무기가 추가되지 않는 이성 영웅이란 점에서 아쉬움이 남습니다. 오그마가 출시되기 전에는 암속성 덱의 탱커 아닌 탱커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전용 무기를 착용한 유즈는 콜로세움에서 상당한 활약을 하는데요. 일단 파티 버프 자체가 콜로세움에서 좋은 체력 버프고 달라붙는 다수의 공격력을 저하시키면서 자신은 피흡을 하는 탓에 굉장히 단단합니다. 중앙 정면에 섰을 때 전용 무기 스킬의 범위가 넓어 후방을 다 때리기도 하고 연계기까지 박히면 암속성 저항을 깎기도 합니다. 다만 딜러로서의 능력을 기대하는 것보다는 debuffer이자 딜탱으로서의 능력을 바라보고 사용하는 것이 낫습니다. 맞으면서 싸울 때 제 능력을 내는 용기사이자 광전사 포지션의 근접 딜러입니다. 사실 이 특징 때문에 어느 컨텐츠에서나 제 성능을 못 내는 편입니다. 가디언 테일즈에서 맞아가며 싸울 수 있는 컨텐츠는 사실 몇 안 되거든요. 유니크 영웅 다 빼고 루피나 원툴의 암속성 근딜 덱을 짜겠다고 하면 샤피라가 필요하겠지만 그냥 유진이 암속 무기를 착용하고 들어오는 게 낫습니다. 마찬가지로 오그마가 출시되면서 새 유니크 영웅의 시너지가 있으면 있는 대로 좋은 수준이 되면서 그나마 루피나와의 시너지도 기대할 수 없게 됐습니다.
다만 이성 근딜 top 수준의 스탯을 기반으로 각종 버프가 on된 상황에서 영계기 딜뻥은 손에 꼽을 정도의 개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구월드에서 전용 무기로 보이는 무기를 들고 나왔는데요. 아카유키처럼 전용 무기 출시와 함께 날개 달기를 바랍니다만 설령 나온다 해도 유진이라는 근접덱 메인 강캐가 존재하는 한 아무래도 암속성 단일 덱에서의 쓰임만 올라갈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이전에는 티니아처럼 범용성이 좋은 외부 딜러를 초빙해오는 일이 많았지만 오그마의 등장으로 콜로세움과 월드용 자체 단일 덱을 구성하기에 좋은 조건을 갖추게 됐습니다. 암속성 단일 덱을 구성하는 데만 세 명의 유니크 영웅을 성장시켜야 하지만요. 물론 단순히 레이드 덱을 위해서는 여전히 아라벨과 암속칼 티니아를 중심으로 구성한 원딜 덱이 더 유용한 것도 사실입니다. 다만 우리가 가진 깔맞춤병은 그렇지가 않잖아요. 지금까지 겜조티비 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